5월 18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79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1절 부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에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스바냐서 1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의 본문 내용은 이제 임박한 여호와의 날, 그 두렵고 떨리는 그날, 그 심판의 참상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14절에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큰 날이 여호와의 날이고, 또 뒤편에 가게 되어지면 18절에 여호와의 분노의 날, 다 같은 의미로서 심판의 날이죠. 그 심판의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마치 이미 내 집 문 앞에 도달해 버린 것처럼 다급하게 느껴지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그 어떤 날은 참 더디 오는 것 같아요. 어렸을 적에 소풍을 간다, 수학여행을 간다, 어디 여행을 간다, 이런 날은 어찌 그리 더디 오는지 모르겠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참 더디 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날은 정말 순식간에 와버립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무슨 중요한 시험들, 이런 날들은 어찌 그리 빨리 와버린지 모르겠어요. 그날이, 그 시간이 우리 턱 밑에 와 있는 것, 그때서야 깨닫게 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판의 날이 가깝도다. 심판의 날이 어찌 그리 빨리 왔는지 마치 쓰나미처럼 저 멀리서 물결이 보이고 다가오는 듯 싶더니 어느 사이에 벌써 내 눈앞에까지 닥쳐와 버리고 도망갈래야 도망갈 수 없이 그 물결에 휩쓸려 버릴 만큼 그렇게 정신 차릴 틈도 없이 닥쳐와 버릴 수 있거든요. 그에 가깝고도 빠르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날 심판의 환난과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참 용맹스럽다고 말하는 이 용사들마저도 그날 심히 슬퍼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심히 슬퍼서 울어요. 그런데 용사가 그처럼 두려워할 만한 그런 날이라고 한다면 일반 백성들은 그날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무섭겠고 얼마나 그 슬픔이 크겠어요. 더 말 나위가 없겠지요. 15절에 그날은 어떤 날이냐? 분노의 날이다 그랬습니다. 모든 지은 죄에 대한 여호와의 뜨거운 분노가 폭발하는 날이 될 것이다. 환난과 고통의 날이 될 것이다.
그들이 살았던 모든 터전은 황폐될 것이고 폐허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날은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 되어질 터인데 그날 죄인들은 벌벌 떨게 될 것이고 숨이 턱턱 막히게 될 것이고 머리털이 쭈삣쭈삣 서는 이런 공포스러운 흑암의 날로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이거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거 그냥 공갈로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실제로 이런 일이 우리 앞에 닥치게 된다고 할 때 얼마나 그날 놀랐겠습니까? 저는 심장이 연약하니까 이미 지루 죽어버릴지도 모르죠. 그렇지만은 그렇게까지 안 하실 거예요. 누구든지 그날은 자유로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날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자리를 피할 수 없는 날입니다. 오로지 모든 키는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분만이 들고 계실 것이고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이니 그날 우리가 공포스럽지 아니하게, 그날 정말 두렵지 아니하게, 그날 정말 자랑스럽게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이 길이 이미 열려 있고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는데 왜 그것을 걱정한단 말입니까? 이제 그날은 맹인들처럼 우왕좌왕하면서 피할 길을 찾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 아니고 우리는 이미 그 길에 들어섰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부활이니 하셨으니 그분 따라가면 되는 거죠. 17절에 피는 쏟아지고 쏟아져서 사면을 적시게 되어지고 피비린내가 얼마나 날까요? 살은 흩어져서 인분처럼 악취를 낼 것이다. 여기서 분토라 했는데 이것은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 것이라. 이건 인분을 말해요. 똥을 이야기하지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얼마나 악취가 사방에 퍼질까. 코를 들지 못할 정도로 정말 추한 역겨운 냄새들이 쏟아져 사방 천지에 벌려져 있을 터인데, 이런 정말 질서는 깨져버리고 평화는 깨져버리고 두렵고 떨리고 놀란 이런 어둠의 날, 흑암의 날, 그날이 어쩐다고요? 가깝고도 빠르도다. 그날 가깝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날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외에 그 어떤 것을 우리가 의지하고 붙잡을 수 있겠어요? 그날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라.
여기서 은과 금은 세상의 모든 재물을 대표하면서도 또 세상적인 모든 방법과 방편까지도 포괄하는 것입니다. 즉 세상에서 동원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결코 건져낼 수 없다는 것이지요. 세상에서는 금과 은, 곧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여기지요. 돈만 있으면 못할 일이 뭐가 있어요? 그렇게들 알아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돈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까? 아니, 필요한 것만큼 이외에도 더 많이 쌓아놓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더 많이 얻으려고 얼마나 많이 죄를 지어가면서까지 더 많이, 아직도 더 많이, 더 많이를 외치면서 더러는 자신의 이것도 팔아버리고 자신의 저것도 포기해버린 채로 오로지 돈만 바라보면서 쫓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참 세상에서는 이 은과 금의 위력이 그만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은과 금이 모든 선악의 기준이 되어지기도 하고요. 척도가 되어지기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지어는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존엄성까지도 결정짓는 이런 것도 때로는 그렇게까지 여겨지지 않던가요? 그래서 이 시대는 가히 황금 만능주의 시대이다. 물질 지상주의 시대라 할만합니다. 돈의 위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에는 그 은과 금의 가치는 전혀 의미가 없는 거죠. 돈이 그 사람의 구원에 대해 있어서 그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토록 평생을 추구했던 모든 것을 바치면서 열심을 품고 끌어모았던 이 돈의 가치가 심판 날에는 전혀 허망하다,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쯤 말하면 물질이 나쁜 것이냐? 아니, 물질 왜 나빠요? 물질 하나님이 지으신 것 아닌가요? 물질 좋은 겁니다. 그런데 물질을 쫓다가 하나님을 떠나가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니까 이것을 경계하고자 하는 이야기죠. 물질을 사랑하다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어질까 싶어서 우리가 물질을 경계하는 거죠.
세상을 살아갈 때 물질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로 인하여서 육적인 평안도 누릴 수 있고 만족도 얻을 수가 있고 물질로 인하여 풍성함을 누리고 살 수 있어요. 그런 열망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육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지 않습니까? 모든 인간은 육과 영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육적으로만 이렇게 살기 위해서 물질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평안과 영적인 만족, 영적인 풍성함도 누리면서 살고자 그런 열망도 가져봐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질로 인하여 육적인 평안, 만족, 풍성함을 누리고자 하는 열망만큼이나 영적인 평안과 만족과 풍성함을 누리면서 살고자 하는 열망도 같이 있어야 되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영육간에 풍성한 삶을 우리가 주 안에서 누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에는 이 영과 육 이것을 누리고자 할 때 부딪히는 자리가 있어요. 그 부딪히는 자리, 양자 택일의 자리, 그때에는 우리가 영의 길을 따르는 자가 돼야만 하겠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이 바로 영의 길을 따르는 길입니다. 육은 잠깐이요, 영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 본 말씀처럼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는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이 말씀이 결코 그냥 허언이 아닌 줄을 가슴에 깊이 새길 수 있게 되어지기 바랍니다. 쓰나미, 화산 폭발, 지진, 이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그 자리에 있어 본 사람들은 비슷한 일만 나타나도 지레 겁을 먹고 공포에 질려버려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한꺼번에 몰려 닥쳐온다. 그리고 저 우주가 갑자기 깜깜해지고 칠흑 같은 어둠이 닥쳐오게 되어지고 저 하늘의 태양은 보이지 아니하고 그 무서운 환난의 날, 고통의 날, 이 무질서의 날이 우리 앞에 다가올 때 심판의 주님으로 오시는 우리 주님께서 재림 주님으로 재림하실 때에 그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사실, 이 사실을 결코 잊지 아니하고 그날을 경계하면서 살아야 되고 그날을 두려워하면서 우리의 갈 길을 잘 따라 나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 우리가 그날에 이 두려움 대신에 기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날로 우리가 준비된 자로 살아갈 수 있으면 하는 마음을 오늘 기도 시간에 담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날이 언제인지 몰라도 그러나 분명히 어제보다는 더 가까이 와 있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날이니 내일이 그날이 되어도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 하나님 백성으로 합당하게 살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의 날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감사가 넘치는 날이 되어지길 원합니다.